안녕하세요, 갑드래곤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제 영상이 평소에는 잔잔한 조회수를 보이다가 급 조회수랑 댓글이 폭발하는 시기가 있는데 스팀에서 더 헌터 할인 시작했을 때 <laughs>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할인이 시작이 될 때마다 이제 새롭게 유입되는 초보자분들께서 영상 댓글에 공통적으로 올리시는 질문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사격하고 나서 동물이 총 맞고 도망갔을 때 이때 뛰어서 추적해야 되느냐 아니면 계속 앉아서 추적을 해야 되느냐, 이 질문 되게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현재 영상으로 재생되고 있는 사냥 장면은 전부 다 제가 이제 초보자분들의 심정을 함께 체감하고 최대한 지금 겪고 계신 사냥 상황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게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고 계실 243 총으로 사냥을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총을 에커스나 7mm, M1 이런 기타 등등 좀 4에서 8등급 혹은 9등급까지도 잡을 수 있는 총을 들고 다니신다고 하면 사실 이게 그렇게 고민되는 부분이 아니실 거예요. 왜냐면 맞으면 죽을 거라는 걸 알고 계시니까요. <laughs> 제 영상 중에서도 아마 7mm랑 에커스랑 비교하는 영상에 이게 찍혀 있을 텐데, 제가 흰꼬리 사슴을 무릎 아래쪽 다리, 그러니까 거의 종아리 쪽이죠? 거기를 맞춰서 죽인 적도 있어요. 전혀 치명상이 아닌 부분을 맞춰가지고 잡은 거거든요. 이런 사냥의 확실성을 얻기 위해서, 사냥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사람들이 좋은 총, 좋은 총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문제는 이런 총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니고 이제 초보분들이죠. 보통 243 들고 다니실 거라서 이때는 사슴이 총 맞고 나서도 그냥 헤헤헤 이러고 그냥 도망가는 경우가 <laughs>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질문이 많이 올라오는 거거든요. 이게 사실 상황 따라 다른 거라서 정답은 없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가 쏘고 나면 내가 알잖아요. 저거 내가 제대로 맞췄다, 곧 죽는 게 확실하겠다, 이런 느낌이 드시면 뛰시고요. 이러저러한 정황상 저거 안 죽겠는데 싶으면 잠깐 뛰었다가 다시 계속 앉거나 걸어서 추적하시는 게 좀 더 나아요. 사격을 하고 나서 동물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제일 간단한 방법은 제가 지난 초보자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던 hunting pressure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 노루를 사격하고 쫓아가다가 딱 맵을 켰는데 지금 보였어요? 지도에 없었던 피멍이 팍 생기는 장면이 포착이 된 상황이거든요. 노루가, 제가 쫓던 노루가 도망가다가 방금 죽은 거예요. 이때는 마음껏 뛰어도 되세요. 만약에 내가 이제 조금 초보를 벗어났다, 스킬을 몇 개 찍은 상태다 싶으면 그 스토커 쪽에 보시면은 트랙 날리지라는 스킬을 2레벨까지 찍은 상태가 되면 핏자국을 확인했을 때 해당 동물의 남은 체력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핏자국을 계속 확인을 하면서 쫓아가는데 이게 줄고 있으면 그러니까 해당 동물의 체력이 줄고 있으면 출혈로 피해를 입고 있는 거니까 곧 죽을 거라는 이야기겠죠. 이때는 뛰어도 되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체력이 줄지 않고 있다, 혹은 심지어 핏자국이 사라지는 경험도 다들 한 번씩은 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제대로 못 맞춰가지고 핏자국이 사라져버린 상황까지 갔으면 사실상 추적을 처음부터 그냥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똥 발견해서 Just Now가 나오면 그냥 다시 앉으시면 됩니다. 이 게임이 동물이 총에 맞았다고 해서 동물 이동 속도가 좀 느려진다든지 뭐 그러질 않아요. 즉 총 맞았을 때 죽을 놈은 어쨌든 죽게 돼 있고요. 안 죽을 놈이었다면 평소랑 같은 속도로 그냥 계속 빠르게 도망을 갑니다. 총에 맞았다고 해서 동물이 도망가는 속도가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우리도 총을 맞췄다고 해서 특별히 달라지는 거 없이 추적해야 되는 게 맞겠죠. 이제 반복적으로 사냥하시다 보면은 아, 이게 언제는 뛰어야 되고 언제는 앉아야겠구나, 이런 느낌이 점점 감이 오실 거고요. 추적하는 데 사냥개가 꽤 도움이 되니까 나는 추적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사냥개 DLC 구매를 추천을 드릴게요. 해당 DLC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영상이 초보분들의 질문에 도움이 좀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워낙에 많은 분들이 같은 질문들을 하셔가지고 일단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기는 했는데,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상황 따라 다른 거라서 자주 사냥을 하시면서 사냥 경험을 쌓으시면 훨씬 그 판단이 좀 쉬워지실 거예요. 총이 좋은 걸로 바뀌면 이 걱정할 일이 이제 아예 사라지겠죠. 열심히 사냥하셔서 좋은 총 얻으시기를 바랄게요. 지금까지 갑드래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